자, 아버님들, 농부 세르게이 오늘 둘째 국보 형님 조적공 김호도 왔는데, 이야, 형님이 지금 이 현장에서 지금 한 삼, 사 일 만에 뛰가지고 조적을 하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이래 실눈, 실, 눈 이거 실리 가지고 다 튕가가 했다 하는데, 이야, 요즘은 또 레이더 파란 거죠.
사이로
장비 술 딱 붙여집니다.
집을 짓는 민들레
오늘 농부 세력을 김호도 왔는 게 아니고 나도 조적 나와보니 잘 나온답니다, 형님이. 오늘 아침만에 지금 와가지고 <laughs> 지금 많이 나왔지요.
어느덧 이 자리 돌아보니 멀리도 왔구려.
<laughs> 형님이 내보고 김호도가 나는 온모도답니다. 조적공이랍니다. 내보고 잘 나눈답니다. <laughs> 이러면 나오면 됩니다, 이거. 이야. 삼십육 년간 형님이 한평생 이래가지고 참 돈 벌어 먹고 살았다 하니 동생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.
그 무엇을 누구를 원망하리요.
예, 은퇴, 은퇴해야 된다, 형님도.
이 또한 내 인생인
오늘 죽은 농장 하는 이유가 그거 아이가?
<laughs> 아, 농구 세르게이.
것을.
자, 손님들, 수강실을 주이소.
그 세월의 미련도 무엇하리요. 되돌릴 수도 없는데 굽이굽이 걸어온 인생 이야기 한도 많고 서러움 많지만 지난 세월 돌아보면 웃을 수 있으니 그래 이 정도면 잘 살았지 뭐. 잘 살았지. 바람 따라 떠돌다 돌틈 사이로 집을 지은 민들레처럼 걷다가 보니 어느덧 이 자리 돌아보니 참 멀리도 왔구려. 그 무엇을 누구를 원망하리요. 이 또한 내 인생인 것을. 그 세월의 미련도 무엇하리요. 되돌릴 수도 없는데
일부러 놀러 다니면 보리밥 사먹으러 가는데 현장 일하고 보리밥 모이만 잘 넘어간다.
걸어온 인생 이야기 한도 많고 서러움 많지만
<laughs> 일하고 먹는 밥이 꿀맛이지, 형님.
참 형님 혹시 참으로 즐기네. 자, 손님들 뭐 농부 세르게이 잘 사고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 형님이 뭐 뒷모도는 아니고 온모도랍니다. 조적 잘 나눈답니다. 참, 보십시오. 요 백면 다 사고 요 백면 사면 될 것 같은데 내일까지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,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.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
자, 동창이 밝았느냐, 농구들이 우진다. 조적팀 국형님하고 농부 세르게이는 새벽 여섯 시 반부터 조적 사고 오늘 많이 샀습니다. 오늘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양산 현장에. 이제 예백 현장팀, 예백팀 서서히 출근해가지고 이제 아쉬워 차리고 있네요. 참 부지런한 개미 우리 형님하고 내하고는 막 너무 부지런해가 탈입니다. 조적 지금 다른 팀 다 출근하는데 지금 반 듣는 게 쌓아 올리십니다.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양산 현장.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습니다.
다시 지우렵니다.
야!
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.
아따 동생 참 눈삼이 아저씨가 배들 잘 사는데 잘 살고 있어.
자, 양산 현장에 농부 세르게이하고 국토 술개미 이만 한 삼천, 이만 한 삼천 장 조적 오늘 일찍 아, 마무리 하십니다. 농부 세르게이 첫 조적 잘 샀다 하면 손님들 팀 박수 한번 쳐주이소. 깔끔하게 지금 대충 마무리 다 했습니다.
가슴에 봄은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